오즈의 마법사 15장 13번째 영상입니다. 오즈는 허수아비에게 두뇌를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자 사자는 자기에게도 용기를 달라고 말하는데 오즈는 진정한 용기는 위험에 맞서는 것이며 그러한 용기는 사자가 이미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Perhaps I have, but I'm scared just the same. Said the lion, I shall really be very unhappy unless you give me the sort of courage that makes one forget. He is afraid. 끊어서 보겠습니다. Perhaps I have. 이 말은 어쩌면 I have the courage. 내가 그런 용기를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But I'm just the same. 하지만 그래도 역시 나는 겁이 나요. Said the lion. 사자가 말했습니다. I shall really be very 나는 정말로 매우 불행할 거예요. 않는 한, sort of that makes one he is 당신이 나에게 that 이하와 같은 종류의 용기를 주지 않는 한. that 이하에서 make 명사 동사는 명사를 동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용기가 어떤 종류의 용기냐 하면 사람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That he is afraid. 자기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종류의 용기를 주지 않는 한 불행할 거라는 거죠. 사자는 두려움에 맞서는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릴 만한 그런 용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쩌면 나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래도 역시 나는 겁이 난다고요. 사자가 말했습니다. 자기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당신이 내게 주지 않으면 나는 정말로 매우 불행할 거예요. Very well. I will give you that sort of courage tomorrow. replied Oz. How about my heart? asked the Tin Woodman. 끊어서 보겠습니다. Very well. I will give you that sort of courage tomorrow. 좋아. 내가 당신에게는 that sort of courage. 그런 종류의 용기를 내일 주겠어. 오즈가 대답했습니다. How about my heart? 내 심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a s k the Tin Woodman. 양철 나무꾼이 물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좋아, 내일 내가 당신에게 그런 용기를 주겠어. 오즈가 대답했습니다. 내 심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양철 나무꾼이 물었습니다. answered Oz. I think you are wrong to want a heart. It makes most people unhappy. If you only knew it, you are in luck not to have a heart. 끊어서 보겠습니다. Why as for that? 에 예, 거기에 대해서 말하자면 Answered Oz. 오즈가 대답했습니다. I think that you are wrong to want a heart. 내 생각에는 당신이 wrong to, to 이하하는 게 잘못된 것 같아. 즉, 나는 당신이 심장을 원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해. It makes most people unhappy. 심장은 대부분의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어. If you only knew it. 만약 당신이 심장이 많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이때 only는 if와 연결이 돼요. 만약에 당신이 그런 사실을 알게 되기만 한다면, you are in luck not to have a heart. 당신은 심장을 가진다는 행운인데, not 심장을 가지지 않는다는 행운 속에 are. 있는 거야. 자, 이 말을 우리말로 좀 매끄럽게 고치면요. 심장이 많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을 당신이 안다면 당신에게 심장이 없다는 것이 오히려 행운이라는 것을 알게 될 거야. 이런 뜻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말하자면 오즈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심장을 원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나는 생각해. 심장은 대부분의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거든. 당신이 그런 사실을 알고만 있었더라도 당신에게 심장이 없다는 것이 오히려 행운이라는 것을 당신도 알았을 텐데 말이야. That must be a matter of opinion, said the Tin Woodman. For my part, I will bear all the unhappiness without a murmur, if you will give me the heart. 끊어서 보겠습니다. That must be a matter of opinion, said the Tin Woodman. 여기 조동사 must는 모모임의 틀림없다는 강한 추측의 뜻입니다. 그것은 의견의 문제. matter of o pnn은 i i o 견해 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견해 차이에 틀림없어요. 즉 그것은 견해 차이에 불과 해요라고 양철나무꾼이 말했습니다. For my part 나로서는 I will bear all the a 나는 모든 불행을 군말 없이 견뎌낼 거예요. If you will give me the heart. 당신이 나에게 심장을 준다면 정하겠습니다. 그건 견해 차이일 뿐이에요. 양철나무이 말했습니다. 나로서는 당신이 내게 심장을 주기만 하면 모든 불행을 군말 없이 참고 견뎌내겠어요. Very well. Answered Oz meekly. Come to me tomorrow and you shall have a heart. I have played wizard for so many years that I may as well continue the part a little longer. 끊어서 보겠습니다. Very well. Answered Oz meekly. 좋아. 오즈가 순순히 대답했습니다. Come to me tomorrow and you shall have a heart. 내일 나에게로 와. 그러면 당신은 심장을 얻게 될 거야. 심장을 주겠다는 얘기죠. I have played wizard for so many years. 내가 너무나 오랫동안 마법사인 척 해봤어. 자 여기는 so that. 내가 너무나 오랫동안 마법사인 척을 해왔기 때문에. I may as well continue the part a little longer. May as well. 뭐뭐해도 나쁘지 않다. 그 역할, 마법사의 역할을 좀더 오래 계속해도 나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도 당분간은 지금처럼 마법사의 역할을 계속하겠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좋아, 오즈가 순순히 대답했습니다. 내일 레게로와 그러면 당신에게 심장을 주지. 아주 오랫동안 내가 마법사인 척 해왔으니 조금 더 오래 그 역할을 해도 나쁘지 않겠지. 자 이제 도로시가 말했습니다. M2는 B2 용법이에요. 가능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캔자스로 돌아갈 수 있죠? We shall have to think about that, replied the little man. Give me two or three days to consider the matter, and I'll try to find a way to carry you over the desert. 끊어서 보겠습니다. We shall have to think about that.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돼. Replied the little man. 오즈가 대답했습니다. Give me two or three days to consider the matter. 나에게 이삼 일을 줘. 그 일을 곰곰이 생각할 수 있는 2, 3일을 주어. 그러면 사막 저편으로 너를 실어나를 방법을 찾겠다는 얘기인데 try 다음에 to가 쓰였어요. try 다음에 ing가 쓰이면 한번 해본다는 시도의 뜻이고 try 다음에 to가 쓰이면 무엇을 하려고 애를 쓴다는 노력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방법을 찾으려고 애를 쓰겠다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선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돼. 오즈가 대답했습니다. 나에게 그 문제를 곰곰이 생각할 시간을 2, 3일만 줘. 그러면 사막 저편으로 너를 실어나를 방법을 찾아보겠어. 끊어서 보겠습니다. In the meantime, you shall all be 그러는 동안에 당신들은 모두가 나의 손님으로서 be treated 대우를 받게 될 거야. And while you live in the palace, 그리고 당신들이 궁전에서 사는 동안, 즉 궁전에 머무르는 동안, my people will wait upon you and obey your slightest wish. 내 신하들이 조동사 위례 1번 당신들의 시중을 들면서 2번 당신들의 가장 작은 소원에도 복종할 거야. 즉 아무리 작은 부탁이라도 들어줄 거야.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당신들은 내 손님으로서 대우를 받게 될 것이고, 당신들이 궁전에 머무는 동안에는 내 신하들이 당신들의 시중을 들면서 아무리 작은 부탁도 다 들어줄 거야. There s only one thing I ask in return for my help, such as it is. You must keep my secret and tell no one I am a humbug. 끊어서 보겠습니다. There is only one thing that I ask in return for my help. 그 대신에 Ask for my help. 내가 도움을 청할 딱한 가지 일이 있어. Such as it is. 대단치는 않지만 말이야. You must keep my secret and tell no one that I am a humbug. 자, 이번에 조동산 머스트는 당위성을 나타냅니다. 당신들이 꼭 뭐를 해야 한다는 건데요? 1번, 내 비밀을 지켜주고 2번, 내가 사기꾼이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대단치 않은 오즈의 유일한 부탁입니다. 정유하겠습니다. 대신에 대단치는 않지만 내가 도움을 청할 일이 딱 하나 있어. 당신들은 내 비밀을 지켜주고 내가 사기꾼이라는 걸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 They agreed to say nothing of what they had learned and went back to their rooms in high spirits. 끊어서 보겠습니다. They agreed to say nothing of what they had learned. 도루시 여행은 동사 1번 자기네들이 알게 된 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말하지 않기로 동의하고 동사 2번, 들뜬 기분으로 자기네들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Even Dorothy had hope that the great and terrible humbug as she called him would find a way to send her back to Kansas and if he did she was willing to forgive him everything. Even Dorothy had hope that the great and terrible humbug as she called him Find a way to send her back to Kansas. 심지어는 도로시조차도 that y 하와 같은 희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때 that는 동격의 접속사라고 해서 that y 하와 희망이 같다는 거니까 도로시가 품고 있는 희망의 내용이 that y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희망의 내용이 뭐냐? 뼈대는 헌버그가 주어 would find가 동사예요. 그 위대하고도 무시무시한 사기꾼이 찾을 거라는 건데요. as she called him 도로시가 그를 부르는 대로 즉 도로시가 그를 부르는 대로 한다면 위대하고도 무시무시한 사기꾼이라는 거예요. 자 오즈는 그동안에 자기를 항상 위대하고도 무시무시한 마법사라고 소개를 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게 사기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도로시는 위대한 마법사는 무슨 위대한 사기꾼이구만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로시 말에 의하면 위대한 사기꾼인 그 사람이 자기를 send back to Kansas. 캔사스로 돌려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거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브니스인 이유는 오즈를 사기꾼이라고 부르는 도로시조차도 얘가 자기를 캔사스로 돌려보낼 방법을 찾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And if he did. 그리고 만약에 그 사기꾼이 자기를 캔사스로 돌려보낼 방법을 찾는다면 도로시는 그 사기꾼이 한 모든 것을 용서해줄 마음이 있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그를 위대하고도 무시무시한 사기꾼이라고 부르던 도로시조차도 그가 자기를 캔사스로 돌려보낼 방법을 찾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으며 그가 그 방법을 찾아내기만 한다면 도로시는 그가 한 모든 일을 용서해줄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장 밝혀진 오주의 정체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